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민수기 23장 27절부터 24장 9절까지입니다. 23장 27절부터 24장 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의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작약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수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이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첫 번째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것에 실패한 발락은 이스라엘 진영 겨우 끝만 보이는 곳에서 두 번째 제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숫자가 4분의 1만 보는데 그 4분의 1 숫자도 굉장히 많은 것을 보면서 기가 죽어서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저주는 겨우 끝만 보는데 거기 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그 두 번째 저주도 실패를 하죠. 그러자 발람은 이제 자리를 또 옮깁니다. 또 옮겨서 이번에는 이스라엘 진영이 아예 다 보이는 대로 다 보이는 곳에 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발락은 이스라엘의 그 발람에게 이스라엘의 그 숫자 많은 그 강함을 보여주면서 이 발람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그로 인하여 저주를 끌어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발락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실 것이다, 저주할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전과 같이 제단을 7개 쌓고 7 수송아지, 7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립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사는 7개라는 완벽한 숫자로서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드리는 그런 제사가 아닌, 이 제사는 이방인들이 드렸던 그런 제사, 이방인들이 드리는 제사, 7개의 단을 쌓고 7개의 수송아지, 7개의 양을 드리는 겁니다. 발람은 첫 번째 제사 그리고 두 번째 제사에서 발락과 고관들과의 떨어져서 주술을 사용해서 신내림, 우리말로는 신내림 그러죠. 신내림을 받고 했었는데 이번 세 번째는 오늘 말씀 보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것을 발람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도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것이다에 대한 그런 말씀이고, 또 발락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그 말씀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발람은 이 세 번째 제사를 굳이 드리고 있을까? 왜 발락을 따라서 다른 곳으로 옮겨서 이 제사를 드리고 있을까? 그것은 발람은 아직도 발락이 약속한 그 물질, 이 재물에 어두운 겁니다. 재물에 욕심이 나서 이렇게 세 번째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위에 서서 이스라엘이 진을 친 그 모압 광야죠. 그것을 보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셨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도 가끔 하나님의 영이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사울이죠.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사울이 예언도 하고 선지자들과 함께 갔던 어떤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후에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같이 행동을 하지 않죠. 또 사울뿐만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19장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전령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영이 전령들에게도, 다윗을 잡으러 갔던 전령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일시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임하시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성령은 떠나시죠. 근데 여러분, 신약에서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서를 보니까 새 영을 그 속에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내시면서 요한복음 14장을 보면 성령에 대해서, 그가 보내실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리니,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함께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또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그는 너희 속에 너희와 함께 계시겠으며 너희 속에 계실 것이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 He will be with you and He will be in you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믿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셔서 우리와 함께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잠시 잠시 임하십니다. 그러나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영원히 항상 세상 끝날까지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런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 안에 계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한 발람은 보니까 3절 말씀부터 보니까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눈을 감았던 자라는 그걸 영어로 보니까 one whose eyes see clearly, 밝게 보이는, 이제 밝게 보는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이제까지 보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확실히 보는 자, 눈을 감았다가 이제 보는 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의미는 사실 번역을 조금 다르게 했는데 의미는 같은 의미를 얘기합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또 두 번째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라고 하고 있고요. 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그리고 엎드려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이라고 합니다. 엎드려 눈을 뜬 자를 보면은 영어 성경에 보면은 엎드린 자 그리고 이제 눈을 뜬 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엎드렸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엎드린 그 모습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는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그 넘어지고 그 푸석 주저앉은 것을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들을 예언을 하는데, 여러분, 이 발람은 지금 현재 높은 곳에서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있는 그 광야를 보고 있습니다. 그의 눈은 분명히 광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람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들을 보면은 광야 같지가 않습니다. 5절부터 보니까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아름다움을 얘기합니다. 그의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예, 강가의 광야가 강가의 동산 같지는 않죠. 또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있는 곳에서는 침향목이나 백향목들, 백향목은 레바논이나 이제 북쪽이나 가야지, 춥고 눈이 오고 그런 곳이나 가야지 백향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람은 광야를 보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있는 광야를 보고 있는데 그의 입에서는 다른 얘기가 나옵니다. 또 7절 말씀 보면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러니까 어떤 물이 풍부함을 얘기하고 그들의 풍성함을 얘기합니다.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씨가 많은 물가에 있다는 것은 앞으로 더 풍성해질 것을 얘기를 합니다. 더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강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힘은 들소 같고 짐승의 왕 사자들 같다, 사자들 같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적국들을 삼키고 승승장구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현재 그 목적지를 향하여 가고 있는 그 나라이긴 하나 어떤 적을 이기고 승승장구할 만한 그런 나라처럼 보이진 않았을 것입니다. 왜? 자기 나라가 없이 헤매는 그런 나라였거든요. 그러면서 7절 보니까 왕이 아각보다 높다. 여러분, 아각이라는 말은 한 사람의 이름이라기보다는 아말렉의 왕을 가리키는 말이 아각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바로 왕이죠. 바로는 이름이 아니라 그 왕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리고 로마의 가이사, 시저, 사람 이름이 아니죠. 그것처럼 아각도 그 아말렉의 왕을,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이 아말렉이 왜 여기서 나오는가? 모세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가장 먼저 싸웠던 민족이 아말렉이었었죠. 그러면서 아말렉보다 그 왕이 더 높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 발람의 말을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발람의 눈은 광야, 허허벌판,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고난의 대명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광야를 바라보고 있는데, 황폐한 광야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의 입에서 나오는 앞으로 이스라엘을 보니까 그들은 아름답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또 강가에 심긴 백양목처럼 또 강가에 떨어진 씨처럼 이 무한한 가능성, 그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그의 눈이 그 상황을 바라보니까 그 전혀 다른 상황을 바라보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가 세상의 눈을 가지고 믿음의 눈이 아닌 다른 눈을 가지고 우리 세상을 바라볼 때는 힘들고 어렵고 참 우리가 처해 있는 그 힘든 그런 상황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눈으로 우리가 우리 상황들을 바라볼 때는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고 힘들고 어려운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무한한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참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도 분명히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볼 때에 우리는 아름답고 풍성하고 무한한 가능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삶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눈으로 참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고 우리 가정을 바라보고 우리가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못하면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참 하나님의 믿음의 눈으로 이 상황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의 크신 계획들을 우리는 기도하고 참 노래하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무한한 가능성, 축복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